찬송가 백구십팔 장 찬양하시면서 성찬을 준비하겠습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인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이 성찬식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먼저 정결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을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지난날의 죄와 잘못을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했던 죄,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했던 죄, 자기 욕망을 따랐던 죄, 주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대로 기도하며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해 죽게 하시고 이 예수를 믿는 사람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교회의 부름을 받고 안수를 받은 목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힘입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고백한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선언합니다. 다 같이 사랑의 나눔으로 찬양합니다. 사랑의 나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무 있는 곳에 계시도다. 다시 한번 사랑의 나눔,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갑니다. 성찬은 주님의 특별한 임재가 있는 시간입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주님과 깊은 친밀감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떡을 떼고 잔을 마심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거룩한 친교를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이 되어 화해의 사역을 이루셨으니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 성찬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친밀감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누는 거룩한 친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성찬을 진정으로 바라오니 주님의 사랑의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찬 제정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주님의 거룩한 성만찬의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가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뜻을 따라 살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 거룩한 은혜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찬 위원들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떡을 손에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식후에 잔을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셔라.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고난과 용서를 묵상하며 거룩한 친교와 일치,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성찬에 임하겠습니다. 장로교 전통에 따라 성찬은 세례받은 분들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위해 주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떡을 드시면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주님, 이 떡과 함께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감사하며 나갑니다. 아직 떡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묵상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시간을 조금 더 갖겠습니다. 이제는 잔을 받으려고 합니다. 잔을 받기 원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입니다. 이 잔을 드시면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와 헌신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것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잔을 들을 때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잔을 드시겠습니다. 혹시 계속해서 생각나는 죄가 있으시면 하나님께 고백하시고 이 잔과 함께 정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주님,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을 묵상하며 잠시 좀 더 묵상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네, 성찬은 하나님과 거룩한 친교를 회복하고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며 성도들과 하나 되는 예식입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주님의 사랑이 임하시고 주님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